매일 밤 잠들기 전 후고는 잠재의식에 확언을 보냈다. 육십 년간 읽혀온 일 퍼센트 부자들의 베스트셀러 잠재의식의 아버지, 성공학의 대가, 부의 인도자, 조셉 머피, 부의 초월자 중 멋진 집과 차를 요구하는 확언을 소개합니다. 조셉 머피, 부의 초월자. 그는 멋진 집과 차를 요구하는 확언을 적었다. 후고 부부는 공기 좋은 지역에서 예쁜 마당이 딸린 넓은 집에 살며 이웃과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상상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후고는 잠재의식에 확언을 보냈다. 삼 개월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후고 부부는 잠재의식을 굳게 믿으며 확언을 계속했다. 후고가 부서장으로 승진한 지 얼마 안 있어 소프트웨어 전문 대기업이 회사를 인수해 후고가 소유한 스톡옵션이 하루아침에 폭등했다. 게다가 회사가 공기 좋은 텍사스의 오스틴으로 이전하면서 후고는 로스앤젤레스의 단층집과 비슷한 가격에 큰 정원이 딸린 넓고 좋은 집을 살 수 있었다. 그러자 부인의 알레르기 증상도 크게 호전되었다. 두 아들은 아버지가 각자에게 사준 스포츠카를 타고 등교했다.